안녕하세요. 은구씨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MBC 금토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 리뷰를 준비했어요. 이 드라마는 고등학생으로 위장 잠입한 국정원 요원의 활약을 그린 코믹 활극인데요. 첫 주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주요 등장인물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서강준 배우가 맡은 정해성 역은 국정원 국내 4팀의 에이스 요원입니다. 특수 임무로 인해 고등학생으로 위장 잠입하게 되는데요. 진기주 배우가 맡은 오수아 역은 병문고 한국사 선생님이자 혜성의 담임이에요. 강직한 성격으로 혜성과의 관계가 흥미롭게 전개될 예정입니다. 김신록 배우가 맡은 서명주 역은 병문고의 이사장인데요. 딸 예나를 향한 집착이 강하고 혜성의 임무에 큰 장애물이 될 인물입니다. 첫 회에서는 국정원 요원 정혜성이 문화재 회수 임무 중 실수를 저지르게 되는데요. 이를 만회하기 위해 병문고등학교에 잠입하는 스토리가 펼쳐졌습니다. 혜성이 맡은 임무는 바로 고종황제의 비밀 금고지기였던 서병문이 숨긴 금괴를 찾는 거예요. 이 금괴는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내려오던 비밀이 담긴 것이며 병문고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는 단서가 포착되었죠. 혜성은 오수아 선생님 반으로 배정되는데요. 사실 혜성과 오수아는 과거에 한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혜성이 오수아를 술집에서 도와준 적이 있었는데 병문고에서 담임과 학생으로 재회하게 된 겁니다. 오수아는 혜성을 보고 깜짝 놀랐고 혜성 역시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하는데요. 이렇게 얽히고 설킨 인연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됩니다. 혜성은 학교에서 다양한 사건과 마주하며 특히 태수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동민이를 도와주면서 본격적인 학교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혜성은 동민을 괴롭히는 태수를 제압하며 힘순 찐임을 들켜버리게 되는데요. 이 사건이 국정원까지 전달되면서 혜성은 국정원 국장에게 불려가 주의를 받게 됩니다. 혜성은 본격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임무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임무 수행 중 병문고 구간에서 병문고 괴담처럼 무언가 발견됩니다. 이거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병문고의 어두운 과거와 연결된 중요한 떡밥일 것 같은데요. 비밀의 방에서 무언가를 보고 혜성은 팀장에게 서명주 이사장도 금괴를 찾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서명주 이사장은 이 모습을 CCTV를 통해 확인하고 있었는데요. 예고편을 보면 팀장 안석호는 금괴를 숨긴 서병문이 일부러 괴담을 수수께끼처럼 세팅해놨다고 하는데요. 혜성은 금괴를 찾기 위해 구간 지하실에서 괴담을 조사하려고 합니다.
서명준은 혜성에게 한층 강한 압박을 가하기 시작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병문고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혜성이 조사 중 예상치 못한 인물과 손을 잡게 될 거라고 예측해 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언더커버 하이스쿨은 코믹과 스릴을 적절히 조합한 작품으로 첫 주부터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특히 서강준 배우의 연기 변신이 돋보였어요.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됩니다. MBC에서 금토 오후 9시 50분에 방영되는 언더커버 하이스쿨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은구씨네는 다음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